네, 안녕하세요. 경매하는형아입니다. 자, 오늘은 오늘은 지금 안산, 안산에 위치한 안산 출고장에서 이렇게 영상을 좀 찍고 있고요. 오늘 낙찰받은 차량 리뷰 그리고 출고 리뷰는 어, 그랜져IG입니다. 그랜져IG 하이브리드 차량. 어, 하이브리드 차량 요즘에 뭐 많이들 뭐 원하시고 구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요즘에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요거는 알고 계시면 팁입니다. 음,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이천이십 년까지는 구십만 원까지가 이제 취등록세가 면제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취등록세가 반으로 깎였어요. 사십만 원 정도, 사십만 원 정도가 이제 면제 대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예전보다는 이제 그 취등록세가 이제 예전에는 많이 감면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차량 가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내려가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요번 연도부터는 차량 가격도 많이 다운이 됐고요. 그리고 현 시세에 맞춰서 봤을 때 경매장에, 어, 경매장에서 이제 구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대략 뭐 소매 시세 대비해서 보통 일, 이백 정도는 기본적으로다가 좀 이득을 보시면서 좀 가져가시는 어떤 그런 케이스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지금 뒤에 보이시는 그랜져IG 하이브리드 차량 익스클루시브 등급입니다. 아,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고요. 차차로다가 이제 하나씩 두 개씩 이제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아주 괜찮은 차량을 좀 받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출고장에 손님이 이렇게 오고 계세요. 어, 아직 도착은 안 해서 이렇게 영상을 좀 담아보고 있고요. 저한테 이제 의뢰 주실 때는 뭐 맥시멈 이천오백까지만 어, 입차를 보겠다. 어, 그 이상이 되는 것들은 어, 아무래도 예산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천오백 안쪽으로만 좀, 어, 하고 싶다라고 이제 저한테 이제 의뢰를 주셨어요. 자, 뒤에 보이시는 이제 그랜져IG 하이브리드 차량 어떤 차량인지 같이 보시도록 하시죠. 같이 보세요. 자, 일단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에 소개하기에 앞서서 일단 요 차량을 의뢰 주신 분은, 어, 경기도 일산에서, 어, 의뢰를 주셨습니다. 일산에서 의뢰를 주셨고요. 저한테 이제 맨 처음에 의뢰를 주실 때 예산이라든가 원하시는 등급이 뭐 조금 뭐 넉넉하지는 못했습니다. 다만, 음, 키로수는 일단 십만 안쪽으로, 그리고 어, 옵션은 그렇게 뭐 많지 않아도 된다고, 그냥 하이브리드에 그냥 기본적인 옵션만 있으면 된다고 이렇게 의뢰를 주셨고요. 그리고 예산은 이천오백만 원 언더로, 어, 이천오백만 원은 넘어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키로수는 십만 안쪽으로, 옵션은 뭐 많으면 많을수록 당연히 좋겠죠. 예. 그런 식으로 일단 저한테 의뢰를 주셨고요.
그래서 요 차량을 이렇게 낙찰을 받게 됐는데요. 요 차량 어, 어떤 차량인지 일단 스펙을 먼저 보시고 어, 시작가와 낙찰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차량은 이천십팔 년형 그랜져IG 하이브리드고요. 정확한 등록일은 이천십칠 년 유월 등록입니다. 어, 십칠 년 유월 등록 차리, 차량이고요. 그리고 요 차량은 Exclusive 등급, 뭐 추가 옵션은 들어간 게 없습니다. 그냥 Exclusive 등급의 기본, 어, 뭐 에이치아이디라든가 여기 보시면 요런 기본적으로다가 뭐 Exclusive에 들어가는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어요. 그 정도이고, 그리고 키로수는 칠만 킬로대. 자, 키로수는 칠만 킬로대입니다. 어, 사고는, 사고 유무는 당연히, 어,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차량이 경매장에 나온 가격은 천육백구십만 원에 이렇게, 어, 시작가가 형성이 됐고요. 아무렴 천육백구십만 원에 나오기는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솔직히 말해서 뭐 많이 올라갈 거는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이 이제 지금 많이 올라가서, 어, 경쟁을 붙어서 낙찰받은 금액은 이천삼백만 원에 이렇게 낙찰을 받게 됐어요. 자, 일단은 이제 외판이라든가 이런 어떤 상태를 갖다가 좀 이제 고지를 드릴 건데요. 자, 이 차량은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보시다 보면 깨끗하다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 요거는 뒷밤바, 어, 여기 보시게 되면 뒷밤바 한 판은 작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뒷밤바 한 판은 약간 좀 까짐이 있어가지고 작업을 했고요. 자, 사이드 스텝도, 어, 밑에 부분이죠. 이렇게 요 부분이 약간 이제 까졌어요. 그래가지고 요 부분도 이렇게 작업을 한 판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두 판, 어, 총 두 판의 광택만 이렇게 진행을 했던 차량이고요. 자, 다른 곳은 뭐 특별히 손댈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뭐 외판만. 자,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다 보면 Exclusive 등급, 보통 옵션 다 있어요. Exclusive Special이면 뭐 옵션 더 많겠지만 요 정도만 해도 충분히 충분히 사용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하나하나씩 이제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키로수는 칠만 육천 킬로. 자, 크게 보여드리면은 자, 칠만 육천칠백 킬로. 십만 안쪽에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혹시라도, 어, 나중에 엔진 미션의 부분에 문제가 있거나 그러면 재조사를 들어가면 바로 무상 처리가 된다라는 거 참고를 좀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 차량은 십팔 년형이다 보니까 이렇게 측후방 센서는 있습니다. 대신에 얘는 에이에스씨씨는 들어가지 않았어요. 에이에스씨씨는 음, 들어가지 않았고 드라이빙 패키지는 옵션은 없습니다. 그냥 기본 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내비 뒤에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블랙박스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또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열선, 이렇게 통풍, 그리고 핸들 열선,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자 파킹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exclusive 등급이라서 있습니다. 드라이빙 모드 바꾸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요 정도만 돼도 뭐 운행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정말 큰 문제는 없습니다. 뭐 에이치유디라든가 여러가지 뭐, 뭐 무선 충전 기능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빠져 있으니까 요 부분은 좀 참고를 해서 영상을 좀 시청을 해주시고요. 자, 시트 상태라든가 이런 것도 이렇게 보게 되면 아주 깨끗하고요. 요 차량 금연 차량입니다. 이렇게 보면 A필러 부분도 깨끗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음. 자, 뒷좌석도 보게 되면 뒷좌석 열선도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전좌석 열선이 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뒷좌석도 굉장히 굉장히 깨끗합니다. 뭐 사용감이 없더라고요. 뒤에 시트 커버도 마찬가지예요. 깨끗해요. 뒤에서 본 모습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천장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오염물질 하나 없이 아주 아주 깨끗하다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빼먹었는데요. 이렇게 뭐 타이어라든가 휠 상태도 지금 보시게 되면 약간의 스크래치는, 주차 스크래치는 있지만 지금 타이어 상태를 보게 되면, 야, 이건 진짜 뭐 새 타이어입니다. 거의 뭐 백 퍼센트. 자, 앞 타이어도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보면 정확하게 보이실 겁니다. 백 퍼센트 아주 새 타이어고요. 휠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안산 출고장입니다. 안산 출고장. 안산으로다가 손님이 지금 오고 계세요. 차를 찾으러. 그러면 저희가 이제 그 보통 두 군데에서 이제 출고를 진행을 합니다. 안산에서 뭐 경기도권이 가까우신 분들 또는 경기도권에서 뭐 안산 쪽에 가까우신 분들은 출고장은 안산 출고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뭐 출고는 지금 밑에 지방으로 다 내려가는 분들을 위해서 청주에도 출고장을 만들어 놨어요. 음, 저희가 본사가 이제 청주에 있지만 청주에서도 출고가 가능하고요. 여기 안산, 여기는 단원구입니다. 어, 초지동이고요. 여기에서도 출고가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즘에 하이브리드 차량이라든가 요런 것들, 요런 차량들, 요런 차량들은 아무래도 연비가 좋다 보니까 많이들 많이들 구하세요. 그리고 작년 대비해서 요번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면제, 면제, 어, 취등록세가 이제 면제되는 대상이 이제 뭐 금액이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차량 가격도 사실상 좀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구하기가 굉장히 수월할 것 같습니다. 요 뭐 요 정도 차량 뭐 칠만 킬로대, 팔만 킬로대 인기가 가장 많아요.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엔진 미션 보증도 있고 하다 보니까 금액대는 제가 지금 이것도 잘 잡은 케이스지만 보통 뭐 이천삼백만 원 전후 또는 이천오백만 원 전후라 그러면 키로수는 아마 오만 킬로에서 뭐 많게는 십만 킬로까지 옵션에 따라서 좀 틀리지만 그 정도는 구하실 수가 있으니까 뭐 좀 싸게 구한다 그럼 이천만 원 초반까지도 어쩌면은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 좀 기본 옵션이라던가 아니면 키로수는 조금 보셔야지 좀 가능할 금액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지금까지 경매하는 형아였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경매하는 형아와 상담해 주시고 의뢰 많이 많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은 차로 보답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